지 것만 젓가락을 가져왔던 걸까? 지 것만?
언니한테 지금
오억이나 받았네. 아! 원래 양념치킨도 진짜 맛있겠는데? 언제 다 돼요? 불닭국. 네 머리부터 감아. <laughs> 저 말투가 너무 웃겨.
알바 몇 시에 가?
파이브 피엠. 한 십오 분은 나가야 안정적이야.
지쳐만 가는 너이기에.
뭐 양념이 좀 많으면 좋겠다. 아, 맞네, 밑에.
네가 청소기를 돌리는 거야.
엥? 나 청소기 한 열한 시에나 돌렸는데?
너 어제 강릉 갔어.
그러니까 엊그제 말하는 거 아니야? 개말지.
네, 왜냐면 그러니까 오래 갈라고 색깔을 하잖아?
네.
그러면 색깔 때문에 탈색을 해야 돼. 그 색깔을 빼려고.
아.
이게 색소에다가 샴푸를 섞어갖고 골고루 이제 염색을 시키는 거야.
네. 음,
보면은 여기 뒤에까지 이렇게 대시하게 핑크가 나오죠.
네. 너무 신기하다.
응. 푸들같이 생겼다.
아, 푸들이에요, 푸들.
푸들이에요?
네, 실버.
기장 조금 잘라도 돼요?
와, 달라졌다 진짜.
<laughs> 빨리면 색깔 계속 가.
한 삼 일 뒤에 감으면 돼요?
뭐 삼 일도 괜찮겠지만 뭐 냄새 괜찮으면
아, 그래요?
이틀, 우리는 이틀 정도 권, 권장하거든.
아, 그래요? 어떻게 가는지 알아?
어.
어, 해놨어 미리?
그냥
어.
우리 밥 먹고 먹었어.
가고 싶은 카페가 있어.
아,
셰들러 하우스라고 들어봤어? 엄청 유명한 크로플이랑 와플 가게거든?
들어본 것 같은데?
왜? 왜?
먹어봤어.
먹어봤어?
어.
다른 데 갈까 그러면?
아니, 아니, 좋아.
아르켓이 뭔데? <laughs> 옷가게야?
어, 생겼나 봐. 우리 누나가, 어, <laughs> 맞아.
고약헤드의 정석이야? <laughs> 야, 딱 봐도 고약헤드, 이거 이름이 고약헤드 아닌 게 신기한데?
코스 아르케,
아니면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다 들어가 있나?
그렇지. 나
약간 연남동에서 건물이 커진 느낌이다. 그지 않아?
들어간 데 있잖아, 여기.
뭐?
야끼니꾸동?
어, 야끼니, 야키니동.
아, 그런가? 가, 치즈카츠 먹을까, 뭐 먹을까? 아, 파스타 먹을까, 뭐 먹을까? 나도 동, 가츠동으로 먹어볼까? 서울에서 하려다가 알아보니까.
아, 머리가 또 새로 <laughs> 적응하려면은 일주일 걸리겠네. 나 금발하고서도 뭐야, 머리 적응하는데 이 주인가 걸렸거든?
이 주?
어, 진짜.
이 분 아니고?
아,
그렇네.
있어?
도산역은 개 가까워.
가까워?
어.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지? 나 느끼한 거 좋아하잖아.
맞아. 그 오레노카츠 그 치즈를 먹을 정도면
그치.
맛있어? 괜찮아? 먹어볼게.
와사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와사비가 한수야? 이거 당장 먹어. 아니, 지금 당장 먹어봐.
아, 너도 먹어봐.
그냥 위에 계란만 떠서 먹어도 맛있어.
아,
맛있지? 대박이지?
고기 하나 잡아서 와사비하고 다 퍼서 먹어.
응. 여기 고기 있다, 야. 거기 가져가라.
진짜 달다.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단무지, 단무지 한 삼백 개 필요할 것 같은데. Thank you.
나 와사비 별로 못 먹을 것 같아.
아, 그래? 너 와사비 잘 못 먹어?
코팅이 너무 심해.
음.
부드럽지.
음.
아니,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긴 하다.
응.
음.
네, 계란이 더 맛있어. 돈까스보다. 나는 그걸 강민경 브이로그에서 처음 봤거든?
음.
근데 엄청 유명하다는 거야. 연예인들도 많이 먹고.
막 진짜 줄 서서 먹었었다고 했어, 누나 말로는.
아, 그래?
음.
오늘도 그럴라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 아마도. 아, 열두 시에 오픈하네.
응. 그래서 오픈하자마자 뛰어가야 된다고 그랬어.
수진시 마감.
응.
근데,
아, 네. 단무지 좀만 더 주시겠어요?
근데 거기는, 어?
잘생겼는데? 잘생겼어.
진짜?
봤어?
응.
개 잘생겼어.
오백 개.
안 돼. 오늘은 너랑 왔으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백만 원.
이제 진정해.
아니, 단무지를 무슨.
너가 하나 들었나 봐. 삼백 개 먹어야 된다. 음, 단무지도 맛있다.
꼬들 단무지여서 좋은 것 같아. 나 꼬들꼬들거리는 거 좋아하거든. 고기 하나 더 줄까?
너가, 아니, 괜찮아.
먹어. 야, 밥 있거든? 밥이랑도 먹어봐. 나 어차피 다 못 먹을 듯.
그래?
밥이 엄청 많아.
이건 뭐라고 하지? 빨간데?
홍고추.
당근같이 생기긴 했는데.
무 아니야? 절임 무?
아, 아, 어.
생강이라든지. 느낌 있지?
잘,
나 간판색이랑 머리색이랑 똑같아. 너무. 엥? 야, 하늘 맑은데? <laughs> 비 절대 안 올, 비 안 올 것 같은데, 절대?
아, 요즘 날씨 이상해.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 우산 들고 다니면 비 안 오고, 우산 안 들면 비 와.
너 그거, 그거 있잖아. 저번에 나 만날 때 메고 왔던 가방.
아, 글쎄?
응.
그거 새, 새로 샀어. 그거 누나 거고. 배경.
너무 포, 포토이즘인디? 너 약간 코끼리 닮았다.
여기가 테이크아웃
난 두 개?
나도 두 개?
다 다른 맛으로 먹어보자.
딸기 필링 하나.
오, 좋아, 좋아. 그리고
바나나.
가나슈? 여기 선풍기 옆에도 맛있어. 팔아야지, 너도.
투박스로 주세요. 글레이즈 도넛 하나랑요. 또 뭐였지? 이거. 어, 시나몬 롤 하나랑. 또 뭐였지? 딸기 필링
가나슈 도넛.
가나슈 도넛이요. 딸기 필링 도넛이요. 네, 네 개 했어요. 네.
나는 가운데.
너무 맛있는데?
딱 들어가자마자 뭔가 달라.
응. 던킨이랑 달라.
당연하지.
난 끄트머리를 먹어봐야겠다.
다 혼자일 것 같은데 이거만 먹어봐도? 집에 사가지고 갈까요?
인간데 만 원 얼마 안 나오지 않았어?
어?
만 원도 안 나오지 않았어? 나 하나 좀 사다 올게.
지금 사고 온다고?
응.
나도. 혼자서 가서 하나.
아, 그래?
가나슈 맛있지 않을까?
이름만 들어도 딱 맛있는.
응,
근데 기본 빵이 맛이 있을 것 같아서.
맞아.
사진 괜찮은 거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인문학 좋아해.
인문학?
응. 소설보다는 조금.
저기 있다.
잠시만. 나 지금 트와일라잇이 눈에 들어와, 들어왔거든?
너 방금 인문학 좋다.
트와일... 아니 근데 트와일라잇이 조금 원래 보고 싶었던 거라서. 이번에 미드나잇 선이 대박이래잖아.
새로 나왔어?
어, 새로 나온 거야, one two. 대박이지. 아씨, 너무 보고 싶은데 이거.
그럼 주인공 바뀌는 거야?
아니, 안 나온대.
안 만든대, 쟤.
어, 너 뭐 좋아하는데?
나도 인문학.
인문학? 인문학이 어디 쪽에 있어?
이게 인문학 맞아?
인문, 사회, 아니.
식물.
차 조심해. 이사와. 끝! 우유 사오라기 잘했지? 어제 아침에 먹자. 응, 하나 반씩만 먹자. 목 많이 말랐어요? 혼자 오백 밀리리터 다 마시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아. 키 크겠다, 오늘 밤.
오늘도 성장해요?